영수초 친구들 실험관찰 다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점 연필 드시고 채점할 준비해주세요. 1번부터 풀어볼게요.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어 봅시다. 읽어보겠습니다. 지구의 표면에서는 높고 낮은 산과 넓은 들, 강과 호수, 물이 많은 산했고 바다 등의 무슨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다양한 모습, 똑같은 모습. 네, 다양한 모습입니다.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주세요. 채점해 주시기 바랍니다. 2번입니다. 지구의 육지와 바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세요. 여러분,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주의해야 해요. 이런 모두 고르시오는 한 개만 고르면 틀리는 거예요. 여러 개를 골라야 하기 때문에 문제를 읽을 때 항상 이렇게 체크를 해두면 까먹지 않을 수 있겠죠. 이야기해 볼게요. 1번. 바다는 육지보다 넓다. 바다가 넓죠. 육지보다. 맞아요. 2번. 육지는 바다보다 넓다? 네, 틀렸습니다. 바다가 더 넓습니다. 3번. 바닷물은 육지의 물보다 짜다. 네, 바닷물이 짠 거죠. 우리 여름에 바닷물 들어가면 엄청 짠 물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번. 육지의 물은 바닷물보다 짜다? 아니에요. 바닷물이 더 짭니다. 마지막 5번. 육지의 물맛과 바닷물 맛은 비슷하다. 바닷물이 짜다고 이야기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2개. 1번과 3번 적어주시면 돼요. 둘 중에 하나만 적었다면 틀린 거예요. 왜냐하면 모두 고르라고 했으니까요. 네, 채점해 주시고 3번으로 넘어갈게요. 만약 지구에 공기가 없다면 생길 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여러분, 공기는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공기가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봅시다. 1번. 바람이 분다. 공기가 없는데 바람이 불 수 있나요? 네, 불지 않아요. 2번. 생물이 살 수 없다. 공기가 없으니까 생물이 살 수 없다. 이거 맞는 말이에요. 3번. 튜브를 탈 수 있다. 공기가 없는데 튜브에 바람이 들어갈까요? 안 들어갑니다. 4번. 바람개비가 돌아간다. 네, 마찬가지로 공기가 없어서 바람개비가 돌아갈 수 없다죠. 4번. 연날리기를 할 수 없다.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 2번 이렇게 되겠네요.
네. 마젤란 탐험대 기억나나요? 네. 세계 일주를 해서 그 사람이 알아낸 사실은 1번, 지구는 둥근 공 모양이다. 맞습니다. 이거를 알아냈어요. 이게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2, 3, 4, 5를 읽어보시면 전부 다 옛날 사람들이 했던 생각임을 알 수가 있어요. 끝까지 가면 아래로 떨어질 거야. 공처럼 둥근 지구 속에 평평한 땅이 있을 거야. 뭐 이런 접시 모양일 거야. 이런 생각들을 옛날 사람들이 했고요. 마젤란 탐험대는 둥근 공 모양인 것을 알아냈던 거였죠. 좋아요. 4번까지 다 채점을 해보았습니다. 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사진은 달 표면의 일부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생긴 까닭으로 옳은 것은 어느 것입니까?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옳은 건지 옳지 않은 건지. 그림을 볼게요. 달 표면에서 이거 무엇인지 기억날까요? 이렇게 파져 있는 부분, 이름이 바로 충돌 구덩이였어요. 얘가 생긴 까닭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1번. 보기 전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충돌 구덩이 왜 생겼죠? 네, 옛날에 달이 만들어질 때 우주에 떠돌아다니던 돌멩이들과 달이 부딪혔어요. 그래서 이렇게 움푹 패인 부분이 생겼답니다. 정답은 몇 번인가요? 네, 여기 있네요. 5번. 나머지는 틀린 말이에요. 나머지는 보면 물이 흐르지도 않아요. 달에는. 그래서 식물 못 자라고요. 동물도 못 자라요. 4번은 우주선이 착륙한 적이 있어요. 달에. 착륙한 적이 있지만 충돌 구덩이가 훨씬 훨씬 예전에 만들어졌고 우주선은 그 다음에 착륙했으니까 까닭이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 정답은 5번입니다. 마지막 6번 문제 볼게요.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어 봅시다. 지구와 달이네요. 지구와 달에 대한 설명. 처음, 지구와 달은 모두 무슨 모양이다? 둥근 공 모양이다. 기억나죠? 둥근 공 모양, 둥근 공 모양. 두 번째, 지구의 표면은 크게 무엇과 무엇으로 나눌 수 있나요? 맞아요. 육지와 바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육지와 바다 중에 더 넓었던 것은? 네, 바다이고요. 세 번째, 달의 표면에는 밝은 곳도 있고 또 어두운 곳도 있어요.
특히 이 어두운 곳을 뭐라고 했죠? 이 어두운 곳을 달의 바다라고 했고 이름은 바다지만 물은 없었다라고 합니다. 마지막이네요. 여기는 한번 써볼게요. 지구에 생물이 살 수 있는 까닭은 달과 다르게 물도 있고 공기도 있고 온도도 좋아서. 한번 여러분이 어떻게 썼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물과 공기가 있고 생물이 살기에 적합한 온도이다. 적합한 온도이기 때문이다. 가능할까요? 온도이기 때문이다. 비슷한 내용이면 맞았다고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채점 다 해보았죠? 몇 개나 맞았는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니까 여러분이 공부한 내용을 조금 더 잘 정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